여기 섰어야 됐는데 <laughs> 너무 말을 잘해가지고 제, 제가 또 마지막을 젠장. <laughs> 아, 히카루 역할의 소정화입니다. 이렇게 자리 메꿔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밖에 사실은 드릴 게 없어요. 어, 뭐 말했다시피 회사 식구들, 우리 스태프들, 이번엔 밴드도 생겼죠. 늘 풍요로운 공연을 위해서 고군분투하시는 우리 무대에 서는 모든 사람들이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빛을 발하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빨간색이 아닌 걸로 채워주셔야 그 가치가 발하거든요. 제가 보기엔 여러분들이 히카루 같네요. 빛 같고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안 울려고 말은 준비 안 했거든요. 근데 얘 눈만 안 보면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우선 긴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늘 어딘가에 아픈 구석이 있다면 저희 공연을 한번 꺼내보시면서 내 안에 있는 히카루랑도 한번 만나보시고 세훈이처럼 토닥토닥도 해주시면서 그리고 이렇게 인정해주는 선생님들도 있다고 주변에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조금의 힐링과 조금의 위로라도 되는 공연이었다면 저희는 아주 사명감 있게 공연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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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